EXBC.
먼저 죽으니까 애들이.
근데 어쨌든 그 뭐랄까 자상하다는 말이 근데 뭔 말인지 모르겠어. 아직도 잘 이해가 안 가. 야, 자상하다의 정의가 뭐냐?
자상하다?
어.
잘 대해주는 거지.
그거 잘 대해주는 게 뭐냐고. 어떻게 해주는 거냐고.
몰라.
응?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고.
아, 엄청 배고프다. 이거 빨리.
자상한 말투는 어떻게 해야 돼?
그냥 남을 배려해주는 게 자상하는 거 아니야? 좀 더? 남의 입장을 배려해주는 게?
나 근데 잘 배려해주잖아. 아닌가? 잘 안 배려해주나?
잘 배려해줘.
그지? 엄청 잘 배려해주지? 근데 왜 나보고 자상하다고 하네? 모순이잖아. 그지?
자상한 거는 그러면 좀 더 희생정신이 필요한 건가?
아니 뭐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? 그건 희생정신이 있는 거고.
글쎄, 진짜 그렇게 보니까 자상한 게 뭐지?
자상한 게 뭐지? 자상하다는 개념이 뭐죠? 아빠처럼 자상하다. 저희 아버지는 그런 게 전혀 아니에요. 엄청 무뚝뚝하고 어렸을 때 무서웠어요. 저는 그래서 그 개념을 잘 몰라요. 그래도 야, 장인어른은 좀 자상하신 건가? 그런 걸 자상. 근데 아니, 근데 또 아니, 얘 좀 잘해주시긴 하는데 뭐랄까.
음,
장인어른 약주 하시고 오면은 엄청 너네가 귀찮아하잖아. 그지?
음,
뭐가 자상한 거지? 자상한 말투는 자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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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상. 그게 뭐예요? 자상이 뭐냐고요? 펜타곤 지으라는데? 펜타곤?
펜타곤?
어.
펜타곤이 뭐예요?
그거 오각형 같은 거.
어딘,
몰라, 뭐 짓는 거 있었잖아, 가운데. 국방성 같은 거.
그거 없는데? 병영? 아닌데? 없어. 아, 여기 있구나.
있네, 펜타곤 있네. 지어.
지어야겠다.
야, 우리 한번 이거 다음에 한번 이거 찍어볼까? 자상함이란 무엇일까?
글쎄.
어?
까짓 거 11턴.
턴을 빨리빨리 돌려 그러면.
음.
핵 언제 나와? 핵. 원자력 시대인데 핵이 안 나와?
아, 몰라.
원자폭탄 안 나와?
몰라.
나도 배고파.
아, 컵라면 먹을래?
이따가?
어?
이따가?
아니, 지금.
지금?
어?
웃기지 마.
이따 먹으면 안 되지. 오히려 뭐, <laughs> 그런 거지.
나보고 나 혼자 나갔다 오라는 거잖아. 필요 없어.
이히히.
필요 없어. 아, 여기서 사오는 게 자상한 건가? 그지?
어,
그지? 자, 이거 너 먹어.
아니,
내가 사왔어. 하면서.
아니, 그건 아닌데.
어? 자, 네가 좋아하는 라면이야. 컵라면.
아니, 그건 그냥 꼬봉이고.
아이씨, 그럼 뭐야? 뭐가 자상한 거야?
아닌가? 그게 자상한 건가?
그지? 자상한 거잖아. 야, 너 먹어. 내가 사왔어. 맛있는 컵라면.
아,
이 정도면, 야, 이 정도면은 나 목소리 좀 자상하지 않냐?
<laughs> 몰라.
너 많이 먹어. 네가 좋아하는 컵라면.
<laughs> 됐어.
어?
아, 설거지? 아, 아니, 그게 아니고,
나 설거지 해주잖아. 엄청 자상해, 나.
그니까 그, 자상함이란 뭔가 남을 도와주고 싶어 하는 그 마음 아닐까? 네가 힘들게 생각하는 거를 내가 대신해줄게? 아니, 뭔가 내가 도와줄게?
그러면 자상한 미소는 뭐야?
어,
네가 힘들어하는 걸 대신 도와줄게 하면서 웃는 거야? 어?
몰라. <laughs> 나도 몰라.
뭐냐고.
공수부대 몰라요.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비행기 없어 걸어가는 공수부대. 헬기가 없어요.
아, 미치겠다.
이건 꼬봉이가 뭐냐고. 그러니까 자상한 게. 말해줘. 여자들 자상한 남자 좋아하지 않냐?
자상한 거 말 잘 들어주고,
그러니까 자상하고 말 잘 들어줘.
말 잘 들어주고, 그 뭐지? 그러니까 사람 얘기를 잘 들어주고.
어. 그리고
그런 배려적인 마음, 온갖 배려적인 마음과 행동이 합쳐진 게 자상한 거 아니야?
그럼 뭐 꼬장 피웠어도 이렇게 우냐우냐 해주는.
아니, 그건 아니고.
어? 맞잖아.
그건 아니고.
우냐우냐 해주는 게 자상한 거 아니야? 그지?
아니야, 그건 아니고.
그래서 자상한 미소는 꼬붕 같은 미소. <laughs> 집에 라면하고 계란이 딱 하나 있어요. 먹을래? 안 먹어. 나 혼자 먹는다고 하고 라면 끓이고 계란 딱 풀고 다 끓여서 먹어야지 하고 세팅 딱 했는데 나 한 입만.
나 한 입만.
아, 그럼 완전 열받아.
했을 때, 자, 먹어 하는 게 자상함인가?
헐, 그게 자상함이야?
그때 라면 주면?
라면. 아! 나 그거 절대 못해. 이때 어떻게 라면을 다 줘?
아,
안 돼. 아니, 그거 못해.
라면 먹고 싶어, 오빠.
그거.
자상함을 발휘해서 편의점 갔다 올래?
아, 나 안 해. 자상한 거 안 할래. 내 인생에 아무도 나한테 그렇게 해준 적이 없어. 그럼 나는 왜 해줘야 되는데, 나는? 어? 난 남을 위해서 왜 이렇게 해줘야 되냐고.
세심하고.
Yeah, Rob, this is impossible no more.
세심하다. 잘 지으셨어요, 우영님이.
그래, 세심한 게 뭐야?
그 뭐라지? 사람의 마음을, 그 뭐지? 사람이 섬세하고 세심하게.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을 세심하게. 세심, 아니, 그게 아니고 사람의 마음을 세심하게 배려하는 거야, 세심하게.
앵두맛 좀 보자. 이 정도는 세심하잖아.
그러니까 내 주관적인, 나의 입장에서, 아, 이렇게 하면 좋아하겠지 하고 배려하는 게 아니고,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세심하게.
어. 그 생각하면서 이거 하면 좋아하겠지? 그지?
아이씨, 미치겠네.
맞잖아. 맞잖아.
몰라! 몰라.
그지?
그러니까 세심하게 나를 배려해서 라면이나 좀 사와.
어? 아, 나 못해.
나의 마음을 생각해봐.
못해. 추워, 밖에.
나의 지금 나의 심리를 읽어봐.
어? 네 심리?
<laughs>
모르겠는데? 라면 먹고 싶다? 네가 먹으면 되잖아. 손이 없어, 발이 없어. 아, 국어사전에서 사람이나 그 태도가 꼼꼼하고 잔잔하다. 찬찬하다? 찬찬하다는 뭐죠?
어쨌든 꼼꼼하고 세심하고 뭐 이런 건 맞군요.
아, 석구님 과제하면서 보는 방송이 꿀잼이군요. 자, 닭뼈를 보고 양념인지 후라이드인지 구분할 수 없으면 자상한 겁니다. 어?
어,
난 그럼 자상한 거잖아. 근데 그게 왜 자상한 거죠? 롤할 때 적팀이 지면 우울할까봐 일부러 져주는 자상. 아! 그런 게 자상. 근데 그럼 뭐랄까 자상한 미소란 뭐지? 웃어주면서 져주는? 아, 저게 자상함. 아, 그게 자상함이요.
아, 나도 몰라.
자상한 거?
이번 라면은 스프를 다 넣었으니 넌 스프 반만 넣어서 끓여줄게. 그가 자상하고 세심한 그런가요? 지혜님 드립이 살아난다고 좋아하고 계시는군요. 아, 웃으면서 라면을 넘겨주는, 아, 나 그거 못해. 못해, 절대 못해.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. 옛날에 내가 군대에서 있을 때 내가 제일 싫어했던 애들이, 그니까 내가 뭐 뽀글이 먹고 있어 그러면 그래갖고 한 입만 달라 그래. 진짜 엄청 싫어했어. 내가 차라리 그래갖고 한 400원 주면서 너 사 먹으라고. 야, 저기가 사 먹어. 내가 기껏 내가 다 물 맞춰갖고 끓여놨는데, 씨.
자기 거에 대한 엄청난 집착.
그러니까 왜, 아니, 나 특히 한 입만 이래갖고 참, 아, 진짜 완전 싫어. 아. 그럼 야, 나는 딱 내 양을 생각해갖고 딱 이만큼은 먹어야 되는데, 나 이것도 모자랄지도 모르는데 한 젓가락 뺏어먹으면 진짜 열받잖아. 얼마나 얄밉냐. 그지 않냐? 거기다가 젓가락도 지 침은 다 묻히고, 완전 열받잖아. 걔가 안 자상한데 내가 왜 자상해야 돼? 그죠?
저 역시 자상함은 어떻게 보면 좀,
꼬봉이죠, 그죠? 호구! 호구야, 호구.
위대한 기술자 나왔다.
자상함보단 드립에 관심이 있군요.
위대한 기술자가 나왔는데?
자, 저, 지금 나온 GFA, 저 사람을 아무 욕을 안 하고 강퇴를 시키는 게 자상한가? 어? 지금은 저 광고한 사람, 링크 광고한 사람을 아무 말 안 하고 딱, 밴만 딱, 어?
글쎄. 아니지, 그냥 냅둬주는 게 자상한 거 아니야?
추방. 냅두는 게 자상한가?
아닌가?
그럼 꼬붕이잖아. 호구잖아. 그지?
몰라.
그렇지 않아?
글쎄, 뭐지?
아, 자상은 기본적으로 나보단 남. 나 그거 안 되는데. 아, 그죠? 딱 끓였는데, 꼬들면을 딱 세팅해놨는데, 그거 먹으면 난 좀 퍼져야 돼, 좀 좋던데 하면서 투덜투덜. 그때 얼굴이 젓가락을 던지지 않는 게 자상함. 젓가락 안 던지면, 나 그럼 자상한 거네, 그러면. 젓가락은 안 던지잖아, 그지? 호구랑 자상함의 차이는 상대방이 알아주는가가 중요.
그쵸?
나보다 너가 우선.
너 안 알아주잖아, 근데. 나의 자상함을. 난 호구인 거야, 그러면? 어? 나의 자상함 안 알아주잖아.
나?
야, 나 얼마나 자상하냐. 그지? 그지? 못 알아주겠지. 그러니까 나가는 호구인 거야, 그지?
아이고.
나의 친절을 너는 나를 호구로 만들어. 그지? 그지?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하든 말든 상관없이 상대방에게 달려있는 거네? 그지? 이 친절을 받는 사람의 마음이 못생겼으면 호구인 거고, 마음이 이쁘면은, 그러면 자상함이지, 그지?
I don't know, man.
그런 거 아니야? 그런 거 아니냐고.
I don't know. 과학 승리. 아폴로.
갑자기 웬 라임인가요? 자, 식당에서 마지막 남은 깍두기 남겨줄 때 자상. 아, 나 자상해. 너 깍두기 너한테 다 주잖아, 그지?
깍두기를 안 먹으니까 주는 게 아니라 그 오빠는 깍두기를 안 먹는 거지.
어? 그래도 자상하잖아. 아, 똑같잖아.
아니야. 아니지.
아니, 받는 사람의 마음이 중요한 거잖아.
받는 사람의 마음도 중요하지만은 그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양보하는
그 호구잖아. 그거 완전 호구지. 그런 사람이 어딨어.
상대방을 위해서 조금 양보해주는 그런 거?
아, 그런 사람 어딨어.
나.
네가 뭐.
내가 오빠한테 양보해주잖아. 나도 순댓국집 갔을 때 나도 배추김치 먹고 싶어, 많이. 근데 나는 오빠가 배추김치를 너무 좋아하고 깍두기 잘 안 먹으니까 내가 깍두기를 먹어줘야지 하면서 배추김치에 잘 손을 안 대고 아, 그런데, 그런데, 그 뭐지, 음식을 준 이모가 남기는 건 또 아니잖아, 우리가.
배추김치를 또 시키면 되잖아. 추가요 그러면 되잖아. 더 주세요 그러면 되잖아. 어.
그러니까 어쨌든 먹어야 되는데 오빠는 깍두기를 안 먹으니까 오빠 대신 내가 오빠 대신에 내가 배추김치를 먹을 시간에 깍두기를 먹는다고.
깍두기를 먹고 또 배추김치를 먹어.
그게 바로 자상함이야. 누군가는 해야 될 일을 하는 것.
아, 너 자상하다. 자상한 마누라.
어때?
자상한 마누라. 아, 역시 저 결혼 잘했습니다. 자상한 마누라를 뒀습니다.
아유, 뭔지 모르지만,
결국 호구와 자상한 별 차이 없습니다로 <laughs> 결론이. 남편은 영원한 마누라의 봉이라고요? 나는 누구한테도 봉이 돼본 적이 없는데. 저 배추김치 좋아하는 건 알고 있어요. 근데 배추김치를 나한테 양보하는지를 나는 모르고 있어. 그지?
봐봐. 남이 모르게 하는 게 자상함 아니야?
그럼 누가 알아줘?
그럼 자상하다고 느낄 겨를도 없는 거잖아.
아니야, 그래도 아는 거지.
아니, 왜? 왜? 눈치를 못 챘다며. 눈치를 못 챘는데 어떻게 아냐고.
음.
그렇지 않냐?
음.
이 타이밍에 핵을 자상하게 두 방 쏴주는. <laughs> 자상하게.
아, 핵 언제 나와요?
남들이 모르게 눈치
나 지금 핵 기다리고 있다고요.
못 채지만 알 수 있게.
핵 언제 나옴?
그럼 생색내는 거잖아. 알 수 있게는.
그치? 생색내지 않는 게 자상한 거 아니야?
그럼 어떻게 알아줘?
그렇지 않으면 알아서 다 알아줘.
자상함을 느낄 겨를도 없는 거잖아, 그러면. 얘가 나한테 친절을 베풀었는지 아닌지를 모르는 거잖아.
아니야, 느껴. 느끼지. 아니야, 느끼지.
나는 못 느껴.
그건 오빠 자상함에 대해 모르기 때문에 못 느끼는 거야. 자상함에 대해 아는 사람들은 느낀다고.
그러면은 생색을 낸 거잖아. 알게 했잖아. 남들이 모르게 하는 거라며.
아니, 내지 않아도. 아니, 자기 입으로 굳이 말하지 않아도. 생색이라는 거는 자기 입으로 말하는 거잖아.
말하지 않아도. 자, 봐봐. 봐봐. 내가.
아니, 그것도 생색이야.
<laughs>
그러니까 자기 입으로 말하는 거와 내가 했다는 거를 표시를 엄청 티를 내는 거 자체가 행동으로.
그럼 표시를 안 했는데 어떻게 알아?
그게 생색인 거 아니야. 그래도 다 알아, 알면은.
자상한지 못 알아줘도 자상하게 해주고 싶은 거야.
자상함에 대한 토론을,
그럼 자기 만족인 건가요? 자상함?
야, 자상함에 대한 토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
유재석이 자상한 건가? 왜?
자상하지.
왜 자상해?
그게 다 티가 나긴 하는데 자기가 저기 한 게 아니지.
티나잖아.
유재석 사람을 잘 배려해주고.
상대방 아는 거잖아. 그럼 생색 내는 거잖아. 티나면 생색 낸 거 아니야?
생색낸 거 아니야. 아니, 아니야. 내가 했다라는 걸 남한테 알리진 않아.
내가 했다 하면서 TV 앞에서 전 국민 다 보라고 하는데?
아니야, 아니야.
내가 했다 하면서 행동하잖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TV 앞에서,
어? 야, 카메라 앞에서 뒤에서 이렇게? 안 하잖아. 카메라 앞에서 하잖아.
뒤에서 했어, 뒤에서 했어.
누가, 뭘?
다만 카메라에 찍혔을 뿐이지.
카메라. 그러니까 카메라 지금 카메라 앞에서 했잖아.
아니야, 뒤에서 했지만.
아, 말도 안 돼. 아, 무슨 진짜.
알았어, 알았어.
완전 진짜 너무 대변이다, 진짜.
아, 왜 유재석한테 왜 질투해?
어? 아니, 그게 아니라 말이 안 되잖아. 카메라 앞에서 했는데 카메라 앞에서 안 했다니 말이 안 되잖아.
아, 진짜. 자상함 오호란가요? 로켓공학과 펜타곤이 같이 되겠군. 어, 뭐야, 갑자기 10턴이네? 아까 4턴이었는데?
우리 오늘 왠지 은근히 철학 방송 됐다, 그지? 자상함이란 무엇인가? <laughs>
자상함이란 무엇인가? 철학방송?
철학 방송 됐어. 소크라테스의 산파법으로
<laughs>
내가 막 시비 거는 거지.
와!
왜?
해!
핵 터졌어?
우와! 로켓!
후, 핵이다!
로켓 쐈어.
헬기다!
로켓이야, 헬기. 또 온다! 우와!
오!
우와! 어,
오!
불꽃놀이다!
다 터진다! 파티다!
아, 나 터진다, 터져.
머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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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온다! 아, 터진다! 자상한 핵 세 방! 세 방 쐈어.
헐.
세 방만으로 안 없어지는 거 보니 나도 꽤 견고하게 지었군.
원래 수도가 안 없어진다니까?
아, 없어지진 않는구나. 점령 맞다. 아, 대신에 나 군사가 다 없어졌거든.
그러면 끝난 거야.
우, 와, 군사고 뭐고 다 없어졌어.
파티다! 파티다!
와, 북한 끝남. 아.
터져나가는 거야?